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재미있는 자음 공부 시작해 볼게요. 오늘은 두 번째 공부 시작이에요. 오늘 배울 글자들은요. 혀가 구부러지면서 나는 소리라 별명이 혀소리입니다. 혀소리 중 첫 번째 글자는 바로 이것인데요. 이것의 이름이 무언가요? 그렇죠. 바로 니은이지요. 이름은 니은, 소리는 느 하는 소리가 납니다. 여러분, 느 할 때 혓바닥이 입천장에 살짝 붙었다 떨어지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혀의 위치를 생각하며 선생님을 한번 따라 읽어볼게요. 느, 느, 느. 아주 잘 읽었어요. 혓바닥이 살짝 붙었다 떨어지는 게 느껴졌다면 아주 잘 읽은 겁니다. 다음은 니은에다가 막대기가 하나 더 붙은 글자예요. 이 글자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그렇지요. 이 글자의 이름은 디귿이에요. 이름은 디귿, 소리는 드예요. 니은과 같은 입모양에 바람을 좀 내보낸다는 느낌으로 소리내면 됩니다. 그러면 선생님 쫓아서 한번 읽어볼까요? 드, 드, 드. 입을 통해서 나가는 바람이 느껴지나요? 아주 잘했어요. 그렇다면 다음 글자는? 우와, 이번에는 막대기가 두 개네요. 이렇게 막대기가 두 개 붙은 이 글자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맞습니다. 이것의 이름은 티읕이에요. 이름은 티읕, 소리는 트예요. 방금 소리냈던 드보다 바람을 더 많이 내보냅니다. 바람을 아주 많이 내보내면서 선생님 따라 읽어보세요. 트, 츠, 츠. 입술에 바람이 많이 느껴지나요? 한 번만 더 해볼게요. 트. 아주 잘했어요. 혀소리의 마지막 글자는 바로 이 글자입니다. 이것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어, 벌써 이름을 막 말하는 친구들이 있네요. 맞아요. 이것의 이름은 쌍디귿이에요. 그리고 소리는 뜨입니다.
드 소리에서 힘을 두 배 주는 소리지요. 배에 힘을 주며 선생님을 따라 읽어볼게요. 뜨, 뜨, 뜨. 그래요. 너무 열심히 잘했어요. 자, 그러면 네 개의 글자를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글자는 느예요. 네 번 따라할게요. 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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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 너무너무 잘했어요. 선생님 이제 뭐 할 것 같아요? 아, 벌써 예측한 친구들이 있어요. 맞아요. 도장 찍어줄라 그랬어요. 잘했습니다. 자, 그 다음은 바람이 조금 나가는 드예요. 네 번 따라 읽어볼게요. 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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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 어, 너무 잘 읽었어요. 입술에 바람이 느껴진 친구들을 위해서 선생님이 또 이번엔 녹색 도장판. 그 다음은 훨씬 더 바람이 많이 나가는 트입니다. 자, 바람을 많이 내보내면서 네 번 따라 읽어봐요. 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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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 너무 잘 읽었어요. 자, 우리 잘 읽은 친구들한테 또 보라색 도장. 마지막으로 배에 힘주어 읽는 뜨입니다. 네 번 따라 읽을게요. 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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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 너무너무 잘 읽었어요. 아, 이번에는 도장을 여러 개 찍어주고 싶은데 자리가 많이 없네요. 자, 여러분들 너무 열심히 잘하고 있고요. 읽기 연습을 끝마쳤으니 이제 쓰기 연습으로 넘어가 볼게요. 화면에 나타나는 표시를 따라 손가락으로 따라 써보세요. 네, 준비하시고 시작! 이제 종이에 직접 써봅시다.
네, 어린이 여러분, 이제 종합장에 직접 써보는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 어떤 글자를 지금 배우고 있지요? 네, 우리 혀소리인 느, 드, 트, 뜨를 배우고 있지요? 그 글자들을 이제 한번 써볼 거예요. 이렇게 쓰기 준비로 종이를 접었다면 여러분들 또 어제처럼 한 장을 넘겨서 스프링을 배꼽 쪽에다 두고 종합장을 놔주세요. 자, 그럼 오늘 배운 글자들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느 소리가 나는 니은이에요. 니은은 획이 하나입니다. 이렇게 한 번에 그려주세요. 이렇게 한 번에 이렇게 니은을 세 번 써봤어요. 소리내서 읽어보겠습니다. 느, 느, 느. 네, 아주 잘했어요. 우리 느 다음에 무슨 글자였죠? 네, 바로 드 소리가 나는 디귿이었죠? 자, 그래서 먼저 첫 번째 획을 그어주고 그 다음 두 번째 이렇게 써요. 한 번 더. 첫 번째, 그 다음 두 번째 획. 그리고 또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 이런 모양으로 디귿을 쓴답니다. 다 같이 읽어볼게요. 드, 즈, 즈. 아주 잘 읽었어요. 자, 그러면 그 다음에는 바람이 더 많이 나오는 트였죠? 우리 트도 한번 써볼게요. 먼저 이렇게 하나 그어주고 그 밑에 한 번 더. 그리고 마지막으로 니은 모양. 이렇게 써줍니다. 한 번 더 해볼게요. 첫 번째 획. 가운데도 긋고 그 다음 니은 모양. 잘 되고 있나요? 한 번 더 해볼게요. 첫 번째 획. 가운데에 긋고 다음 니은 모양. 이게 바로 트를 쓰는 방법이에요. 자, 다 같이 읽어볼게요. 트, 트, 츠. 네, 너무 잘 읽었어요. 자, 그럼 우리 혀소리 마지막 글자가 뭐였죠? 그렇죠. 쌍디귿이었죠? 쌍디귿은요, 이렇게 디귿을 두 번 쓰는 방법으로 써주세요.
한 번 더 써볼게요. 가로선, 니은, 가로선, 니은. 한 번 더. 네, 다 써봤습니다. 자, 한번 쌍디귿 읽어볼게요. 뜨, 뜨, 뜨. 네, 아주 잘 읽었습니다. 그럼 우리 친구들 지난 시간처럼요. 요 아래쪽 부분에는 여러분들이 선생님과 똑같은 방법으로 숙제하는 거예요. 한번 꼭 연습해 보아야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한글을 알면 세상의 모든 소리를 다 읽고 쓸 수가 있어. 가, 나, 다, 라, 마, 마, 사, 아, 자, 차, 카, 타, 파, 하. 아야, 어여, 오요, 우유, 으이. 신기한 스물네 자의 비밀 누구나 지금 배울 수 있지. 자음과 모음으로 나눠서 배워. 자자자 자자자 자음 열네 자.